예, 안녕하세요. 컴일병 구하기의 저열민공입니다. 자, 오늘은 인공지능 프로그램을 설치하는 과정을 같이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어, 여러분들 중에서도 아마 취미로 바둑을 두고 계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요. 어, 저도 이제 중간에 짬이 나거나 시간이 남으면은 어, 주로 기타를 치거나 아니면은 이제 어, 바둑을 두거나 이런 식으로 이제 시간을 보내고 있습니다. 남한테 피해 안 주고 혼자서 시간 보내기에는 어, 가장 좋은 그런 취미가 아닌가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자, 일단 그 해당 파일을 다운을 받아야 되는데요. 어, 저는 이미 이렇게 받아놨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에 보면은 지금 인공지능 바둑 통합 설치팩 사 점 일구 버전을 설치합니다. 이렇게 되어 있고, 자, 요 만드신 분이 세븐틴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 세븐틴이 어, 요 통합 설치팩을 만들어서 이렇게 이제 보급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검색을 하시면은 금방 나오는데, 자, 블로그예요. 자, 블로그에 들어가면은 어, 이렇게 통합 설치팩이 나와 있고, 자, 이렇게 보면은 쭉 소개가 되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어, 설치할 프로그램들이 나오는데, 통합 버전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어, 카타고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또 이제 언어를 선택할 수 있는 부분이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여기에 보면은 또 죽고 사는 문제를 연습해 볼 수 있는 그런 프로그램이 있어요. 어, 요거도 설치를 해서 연습할 때 하시면 좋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밑에 보면은 또 이렇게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사용하는 방법을 이렇게 또 소개하는 그런 것들이 있습니다. 자, 그런 것들도 다운받아서 이렇게 보시면 되고, 어쨌든 두 개 다, 다, 다 다운을 받아 놓으시면 좋겠죠. 자, 그리고 이제 보면은 그래픽카드 선택 가이드라고 나오는데, 자, 일 번 선택 모델, 이 번 선택 모델 이렇게 있잖아요. 만약에 이제 여기에 자기 모델이 안 보일 때는 그냥 무난한 거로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 어, 피디에프 파일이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연습하는 거죠. 어, 사활 문제 연습하는 거고, 그 다음에 이제 카타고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바둑 AI 통합 설치팩이 있습니다. 자, 요거 먼저 설치를 해야 되겠죠. 자, 설치를 시작을 하면 이렇게 뜹니다. 자, 여기서 설치를 누르고요. 자, 지금 커멘트 창이 떴죠. 자, 여기에서 뜨면서 이제 그래픽카드를 선택해 달라고 이렇게 지금 나와 있습니다. 자, 일 번이 있고 이 번이 있고 뭐 이렇게 쭉 있는데, 자, 여기에서 그냥 가장 무난한 걸 하시려면은, 그 다음에 여기는 뭐 지티엑스 칠백팔십 이상, 뭐 노트북 이렇게 또 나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 번, 이 번에 해당되지 않는 경우에는 삼 번을 또 선택하라고 이렇게 또 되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지피유 내장 그래픽카드, 인텔 또는 에이엠디 계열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저 같은 경우에는 어, 외장 그래픽이에요. 외장 그래픽인데 어, 내장은 아닌데 오래된 겁니다. 그래서 지포스 칠백십입니다. 지포스 칠백십인데, 자, 인텔 내장하고 에이엠디 내장은 어, 사 번을 하는 게 좋다 그러네요. 구형 버전 또 사 번을 하는 게 좋고, 어, 지금 일 번, 이 번에는 제 그래픽 카드가 지티 칠백십인데 여기에 해당되는 것 같지는 않고, 일, 이 번을 제외한 기타 외장 그래픽 카드, 삼 번이 맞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삼 번으로 하고, 자, 카타고 실행 파일을 새로 생성합니다. 계속하려면 아무 키나 누르십시오. 이렇게 되어 있네요. 자, 자, 여기에서 지금 보면은, 어, 영어로 이렇게 나오는데, 자, 기본적으로 사용할 룰을 어느 나라 거로 할 거냐, 그거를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어, 코리아로 해야 되겠죠. 예. 이게 뭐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은, 어, 게임을 할 때 뭐 카타고에서 제시하는 어떤 그런 조건들을, 어, 준수한다, 뭐 그런 내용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뭐 추가, 저, 추가적인 그런 제한을, 어, 지정할 수도 있고, 뭐, 예, 그런 얘기인 것 같습니다. 자, 일단 뭐 yes를 해야 되겠죠. 카타고를 할 때 이게 이제 온라인상에서, 어, 이런 부분들을 이제 미리 세팅을 하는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거를 뭐 지금 여기서 당장 안 해도 될 거는 같은데, 뭐 대충 그런 이런 것들이 이제 있다는 거 정도 알아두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뭐 이거를 뭐라고 해야 되나요? 뭐 다 외워야 됩니까? 이게 또 초를 넣으니까 이게 또 몇 초로 할 거냐 그것까지. 자, 그렇죠. 기본은, 어, 십이다. 그렇게 나오네요. 자, 일단 뭐 yes 하죠. 뭐 yes 하고, 자, 바둑을 둘 때 그 카타고가, 어, 생각할 수 있는 시간을 얼마 정도를 이제 줄 거냐 하는 거죠. 그러니까 그냥 하면은, 어, 제한이 없는 거고요. 시간을 정해주면 그 시간 안에만 이제 할 수가 있다, 그런 이야기죠. 최대 시간이라 했으니까 한 육십 초 정도, 예, 육십 초 정도 한번 줘볼까요? 육십 초 정도 이렇게 하고, 좀 그만 물었으면 좋겠는데 또 나오네. 아, 이거는 지금 고사양 그거를 아마 물어보는 것 같습니다. 지피유 디바이스고 OpenCL device용 지포스 지티 칠십, 예, 이게 제 건데 여기 나오네요. 자, 여기서 지금 숫자가 그러니까 그래픽 장치를 검색해주는 그런 기능인 것 같아요. 거기에서 이제 자기가 선택을 하는 건데, 지금 이제 해당 장치는, 어, 영 번으로 지금 표시가 되어 있죠. 그러니까, 어, 영 번을 선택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자, 영 번을 선택을 해볼게요. 카타고는 삼 기가 정도의 메모리를, 어, 점유를 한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요. 자, 삼 기가 정도의 캐시 메모리를 사용을 하는데, 어, 기본값으로, 예, 그렇게 하면은 그냥, 예, 엔터를 치면 됩니다. 자, 엔터를 치도록. 음, 그 다음에 이거는 이제 튜닝에 관련되는 건데, 어, 지피유를 속도를, 어, 계산을 한다고 하네요. 음, 그리고 저기 검색을 해보니까 시스템 사양이 좋으면은 인공지능도 훨씬 더 이제 그 강력한 그런 기능을 발휘한다고 그렇게, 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이제 그냥 혼자서 이렇게 둬봤는데, 메모리가 십육 기가인데도 씨피유 그 굉음이 그런 게 많이 들리더라고요. 그래서 이 바둑이, 인공지능 바둑은 그 인공지능의 수준에 따라서 컴퓨터 사양이 굉장히 그 영향을 많이 미칩니다. 자, 이것도 오 초 동안 퍼포먼스를 어, 한다, 뭐 그런 얘기인 것 같은데, 일단 뭐 근데 제가 생각할 때는 어, 이거는 굳이 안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설치하고 이 과정을 그냥 건너뛰고요. 그냥 바로 이제 그 카타고하고 이제 그 기본하고 이렇게 두 개가 같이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카타고는 어, 사양이 아주 좋은 경우에만 하시고, 그렇지 않은 경우는 기본 값으로 그렇게 괜찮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이게 아마 그 온라인, 음, 온라인상에서 이제 그 카타고하고 대국을 할 때, 어, 그 시스템 사양을 이제 체크하는, 어, 그런 과정인 것 같습니다. 근데 뭐 카타고로 두지 않으면은 어, 이런 과정이, 어, 필요 없어요. 그리고 제가 카타고로 안 두고 저 했는데도, 어, 굉장히 그 사양이 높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 부분은 그냥, 어, 참고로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 제가 다른 컴퓨터에서 이제 그 설치를 할 때는 이 과정을 없이, 예, 그냥 했습니다. 그냥 했기 때문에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예, 진짜 뭐 프로 기사가 아닌다면은 크게 신경 안 쓰셔도 될 것 같습니다. 자, 어쨌든 이런 과정이 진행된다고, 어, 생각을 하시고요. 자, 이게 언제 끝날지도 모르기 때문에 일단, 어, 닫도록 하겠습니다. 그냥. 예, 닫도록 하고, 자, 그 다음에 이제 요게 이제 통합팩이라고 그랬죠. 일단 요거를 설치를 했으니까, 어, 통합팩도 추가적으로 이렇게 설치를 하시면 돼요. 필요하면은. 자, 또 나오죠. 자, 그리고 이제 요게 아까도 말했다시피, 예, 사활 문제 연습하는 겁니다. 자, 요런 겁니다. 자, 요런 건데, 이제 뭐, 예를 들어서 이제 뭐, 사활 문제를 연습하면, 이렇게 한 번에 하면 실패하죠. 그럼 실패하면 나오면 다시 리스타트를 하면은, 사활 문제인데요. 자, 예를 들어서 이제 이런 경우에, 어, 백을 살려봐라. 그런 얘기입니다. 그럼 이제 뭐 이렇게 가겠죠. 그 다음에 또 이렇게 가고, 또 이렇게 가고, 끊고, 단수. 자, 이러면 탈출에 성공한 거예요. 자, 이런 식으로 이제, 자, 이러면 실패 나오고 나오죠. 그러니까 이 수가 잘못됐다는 얘기입니다. 뭐 뒤로 가기도 해도 되고요. 자, 뒤로 가기. 이렇게 하면은 뒤로 가죠. 자, 그래서, 어, 그러면은 여기서 이렇게, 어, 이게 맞네요. 자, 그러면은, 어, 끊으면 이것도 맞고요. 자, 어, 뻗고, 자, 일단 여기까지는 맞습니다. 자, 여기까지는 <laughs> 맞는데, 그 다음에 이제 어떻게 해야 되죠? 어, 이렇게 해야 되나요? 어, 이건 실패인데요. 어, 갑자기 당황스럽네요. 하나, 둘, 셋, 네 수, 하나, 수, 둘, 셋. 아, 이게 더 빠르네요. 이 수가. 어? 아닌데. 이렇게 내려서면은, 아, 이렇게 이제 다 잡는 거예요. 참 어렵죠? 참, 이게 안, 아는 것 같은데, 이게 굉장히 변화무쌍합니다. 그래서, 어, 사활 문제 같은 경우에는 이것으로 하면은, 어, 굉장히, 어, 다양한 그런 경험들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이건 이렇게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그 피디에프 파일, 예, 아까 그 말씀을 드렸죠. 자, 그것을 이제, 어, 이렇게 열면은, 자, 이렇게 쭉 나옵니다. 자, 이게 보면은 뭐, 바둑 책이에요. 바둑 책인데 이것을 이제, 어, 피디에프 파일로 이렇게 해가지고 궁금할 때 보라고, 예, 그렇게 이렇게 소개를 해 놓은 겁니다. 이렇게 쭉 나오죠. 어, 온라인 바둑 책입니다. 자, 그래서 뭐 시간 날 때 이것도 한 번씩 이렇게 보시면은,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보면 고급 이 단계, 상급 일 급, 승착, 배착 이런 거, 어, 예, 도움이 될 것 같네요. 좀 작죠? 예. 이렇게 읽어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하고, 자, 그러면 이제, 어, 설치된 거, 다른 거는 다 했죠. 설치된 것만 이제 보면 되겠죠. 자, 설치된 거는 자, 여기 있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바로가기 아이콘이 생성되어 있고, 어, 프로그램은 C 드라이브에 설치되어 있어요. 자, 여기 보면은, 예, 바둑이라고 되어 있죠. 자, 이렇게 지금, 어, 되어 있고요. 자, 바로가기 아이콘으로 되어 있는데, 자, 여기 보면은 지금, 어, 사바키가 있고요. 여기 사바키가 이제 기본 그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리지가 있고요. 그래서 이제 요거를, 어, 실행을 해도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요거를 해도 되는데, 리지는 이제 주로 이제 복귀할 때 쓰는 프로그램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주로 둘 때는 사바키로 이렇게 두시면 돼요. 여기서 보면은 이제 뭐 카타고 업데이트, 분산 훈련 기어 뭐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이런 거는 이제 사용하시면서 하나씩 이렇게 해보면 될 것 같고요. 자, 그리고 이제 언어 설정이 있잖아요. 근데 이게 기본 값으로 이제 영어로 되어 있는데, 이제 요거를 한글로 이제 그렇게 바꾸시면 되겠습니다. 자, 일단 한번 해볼까요? 자, 처음에 이렇게 나옵니다. 자, 처음에 이렇게 나오는데, 자, 지금 아무것도 없죠. 자, 일단 먼저, 어, 언어를 참 영어로 되어 있으면 이게 특히 이제 이런 특정 프로그램에 나오는 메뉴들은 참 이해하기가 힘들어요. 일단 이제 preference 여기거든요. 여기에서 이제 여기 보면 언어라고 나오죠. 자, 이것을 이제 어, 한글로 이렇게 바꿔줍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그러면 다시 또 이제 실행을 하라고 이렇게 나와요. 지금 안 바뀌었죠? 다시 이제 끄고 다시 한번 실행을 해볼게요. 자, 이제 바뀌었습니다. 그죠? 자, 이렇게 바뀌었는데, 자, 일단 메뉴를 먼저 익혀야 되겠죠? 자, 새 바둑판은 컨트롤 N이고요. 이 단축키를 어, 빨리 익혀야 돼요. 단축키를 익혀놔야 편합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기권이 있고요. 그 다음에 계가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뭐 편집, 뭐 이런 것들은 이제 어느 정도 능숙해야만 이제 사용할 수 있는 메뉴들입니다. 처음에는 이제 이게 뭐가 뭔지, 그 다음 여기 보면은 이제 뭐 분석하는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인공지능끼리 어, 게임 붙이는 그런 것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여기 다음 수 두기라는 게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그 다음 수 두기 요거는 이제 그 뒤에 이제 수를 어, 알아보는 건데, 자, 그리고 자동 대국 모드 켜기 뭐 이렇게 있는데, 저도 이게 이제 지금 뭐 정확하게 지금 어떻게 되는지 저도 사실은 지금 확실하게는 잘 몰라요. 그냥 일단 제가 처음에 이제 시작하는 사람들을 위해서 어 일단 기본적인 것만 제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자, 일단 새 바둑판을 만들어야 되는데, 자, 먼저 새 바둑판을 만들고요. 자, 그러면 요게 뜹니다. 이게 뜨면은 처음에 이제 기본적으로 보면은 이제 직접 두기로 이렇게 다 되어 있어요. 이것도 직접 두기로 되어 있죠. 자, 그런데 이제 혼자서 둘 때는 이제 예를 들어서 혼자서 두거나 아니면 이제 뭐 다른 사람하고 둘 때는 이제 이렇게 상대가 있을 때는 그렇게 하면 되겠죠. 그런데 이제 인공, 인공바둑을 둘 때 내가 흑으로 잡을 거냐, 백으로 잡을 거냐 이제 이렇게 정해야 되잖아요. 자, 예를 들어서 내가 흑으로 진다. 그러면은 흑으로 되면 직접 두기를 선택을 해야 되겠죠. 그 다음에 이제 어, 인공지능 같은 경우에는 이제 어떤 걸 할 거냐 했는데, 엔진이 이렇게 연결을 하면은 쭉 나옵니다. 이게 인공지능들이에요, 전부 다. 여기서부터 이제 릴라, 뭐 이제 보면은 이제 카타고도 있고, 미니고, 엘프고, 뭐 많죠. 그래서 아무거나 선택을 하면 되는데, 이제 연결이 잘 안 되는 경우도 있습니다. 제가 여기서 해보니까 제가 이길 만한 상대는 요 사급밖에 없더라고요. 나머지는 제가 이기기가 정말 힘들었어요. 접바둑을 해도 인공지능한테는 접바둑이 별로 의미가 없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그 인공지능은 거의 실수를 안 하거든요. 그러니까 꽁수도 안 통하고요. 그래서 수로 이제 압도를 해야 되는데 조금만 빈틈이 있으면 다 들어옵니다. 그래서 뭐 접바둑을 하든 접바둑을 하지 않든 간에 이제 확실한 정석을 모르면은 이기기가 굉장히 힘들다는 사실을 제가 느껴, 느꼈습니다. 사람 같으면 뭐 실수도 하고 착각도 하고 이러는데, 자, 어쨌든 여기에서 이제 한 가지를 선택을 하면, 자, 이것을 선택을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덤을 정해야 되잖아요. 덤을 정해야 되는데, 뭐 중국 덤은 칠 점 오고 한국 덤은 육 점 오라 그러더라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일본은 또 오 점 오라고 뭐 그렇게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맞바둑을 둘 때는 이제 이렇게 덤을 정해놓고, 자, 한국이니까 육 점 오로 하고요. 이 맞바둑을 선택을 하고, 이제 예를 들어서 이제 덤바둑 같은 경우에는 이렇게 여기서 덤을 선-, 선택을 해주면 되겠죠. 자, 맞바둑 이렇게 선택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이제 확인을 누릅니다. 확인을 누르면은 이제 지금 보면은, 어, 인공지능하고 연결되는 상태예요. 연결되는 상태고, 그 다음에 이제 내가 흑이니까 이렇게 먼저 한 수를 두면은 두죠. 그러면 또 이렇게 두고, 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그래서 게임을 하다가 이제 중지가 됐잖아요. 그러면은 이제 뭐 컨트롤 N을 다시 이렇게 누르면은 이제 저장할 거냐 이렇게 물어보는데, 뭐 저장 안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제 접바둑을 둘 때는 이 접바둑에 대해서 제가 검색도 해보고 그랬는데 정확하게 소개가 안 나와 있어요. 그래서 어떻게 두는지 저도 잘 모르는데 제가 이제 찾아낸 방법을 소개해 드릴게요. 나머지 다른 사람들한테는 혹시 아는 사람이 있으면 소개를 해 주시고요. 뭐, 뭐, 방법이 있겠죠. 있는데 제가 뭐 검색도 해보고 여기서 메뉴에서 찾아봤는데 도대체 뭔지를 모르겠더라고요. 어, 그것도 이제 제가 뜨면서 이제 알다 보면 점점 알게 되겠죠. 자, 일단 제가 아는 것까지 뭐 이렇게 해도 크게 상관없어요. 어차피 연습하는 거니까. 자, 접바둑에서는 덤은 이제 뭐 큰 의미가 없으니까 덤을 그냥, 어, 영으로 하고요. 자, 그리고 이제 치석을 이제, 어, 네 점을 만약에 깐다고 생각을 해봅시다. 자, 네 점을 깐다고 생각을 하고요. 인공바둑을 선택을 했죠. 자, 그리고 이제 확인을 누르고, 그러면 이제 네 점이 깔리잖아요. 그러면 이제 상태가 떠야 되잖아요. 근데 상태가 안 떠요, 여기서. 그래서 뭐 엔터를 상태가 두지를 않으니까 내가 네 점을 깔고 뜨면 상태가 먼저 떠야 되는 게 이제 정석이잖아요. 그것도 제가 이렇게 검색을 해봐서 잘 모르겠더라고요. 이것도 아는 분이 있으면 좀 가르쳐 주시면 좋겠습니다. 어쨌든 제가 찾아낸 방법은 이제 여기에 보면은, 어, 어, 여기에 보면은 그 이제 그 다음 수 두기라는 게 있어요. 이게 에프 십이죠. 에프 십을 누르면은 다음 수 두기. 그러니까 여기에서 다음 수를, 어, 진행을 하라는 거죠. 그래서 에프 십을 누르면은 이게 인공지능이, 자, 에프 십을 누르면은 이렇게 둡니다. 그러면은 이제 그냥 두시면 돼요. 자, 이렇게 두시면 되는데, 이제 다 두고 난 다음에 이제 그래서, 어, 개가를 한번 해보고 싶으면은, 어, 개가를 누르시면 되는데, 어, 실제 둘 때처럼 개가를 이렇게 이제 다 공배를 다 메꾸고 또 이제 사석을 지정을 해주면은 정확하게 계산이 되는데, 사석이 명확할 때는 그냥 자동 개가가 됩니다. 안 그럴 때는 이제 지정을 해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내가 뭐 졌다 싶으면 그냥 기권을 하시면 되고 저장 안 하면 됩니다. 자, 그리고 이제 상대방한테 이제 그 수를 넘길 때는 착수 넘기, 넘김을 선택을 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기본적으로 요 정도만 알고 있어도, 어, 바둑 혼자서 즐기기에는, 어, 아무 문제가 없어요. 그리고 이제 그, 어, 수를 물리고 싶을 때 있잖아요. 가장 많이 쓰는 단축키죠. 컨트롤 Z, 예, 실행 취소. 실행 취소를 한 번씩 누를 때마다 잘못된 수가 뒤로 갑니다.
자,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보면 컨트롤 Z 하면은, 자, 이렇게. 그럼 다시 이제 여기서부터 뜨면은, 자, 여기서 다시 에프 십을 눌러주면은, 자, 다시 인공지능이 그 다음 수를 둡니다. 그러면 다시 이제 시작을 하시면 돼요. 자, 다시 두죠. 그러면 다시 이렇게 놓으면은, 어, 다시 진행이 됩니다. 그렇죠? 자, 이런 식으로 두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거는 이제 연습하는 거기 때문에 뭐 책임을 묻거나 <laughs> 그러진 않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잘못 뒀다고 생각하고 뭔가 이제 오류가 생기거나 버그가 나면은, 어, 프로그램을 종료를 하고 다시, 어, 하시면 돼요. 그리고 이제 잘못 클릭했을 때 뭐 노드를 제거하시겠습니까? 이럴 때는 뭐 취소하시면 되고요. 자, 일단 카타고는 이제 그렇게, 어, 하면 될 것 같고요. 그 다음에 이제 리지를 한번 해볼까요? 리지. 자, 기본값을 로드를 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국어 돼 있고요. 자, 여기 보면 이제 뭐 시간 정하는 거 이렇게 쭉 나와 있죠. 윈도우 스타일. 자, 일단 확인을 누르고, 자, 이렇게 나왔습니다. 자, 이것도 마찬가지죠. 자, 연결을 하고요. 자, 신규 대국 여기도 마찬가지죠. 자, 내가 흑을 할 거냐, 그 다음 엔진, 그 다음에 접바둑, 그 다음에 덤 정하는 거 나오는 거죠. 그리고 내가 생각하는 시간을, 어, 정하고, 그 다음에 에이아이가 생각하는 시간까지 이렇게 정할 수가 있습니다. 어, 그리고 자동 저장되는 경로가 나오죠. My Game 폴더에 저장이 된다고 나오네요. 자, 일단 뭐 기본 값으로 두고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기본 덤을 지금 일곱 점을 두고 지금 하는 거예요. 지금 이렇게 한 수 놨습니다. 예, 일 화에서는 어, 세팅한 대로 이렇게 덤이 잘 이루어지네요. 어, 사바키에서는 덤 바둑이 잘 안 됐는데, 어, 여기에서는 어, 잘 이루어지는 편입니다. 예, 이렇게 두시면 되겠네요. 자, 지금 보면은 일곱 점을 깔고 나니까 막 그냥 이길 것 같잖아요. 그런데 예, 끝까지 더 보면은 결국은 집 다 깨집니다. 예, 지금 안 둔 지가 좀 오래됐어요. 그러다 보니까 그래서 그런지 자꾸 실수를 하고 그러니까 어, 이기기 힘들더라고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이제 처음에 접바둑을, 어, 두시면서 이제 그 치석을 조절을 하셔가지고 예, 그렇게, 어, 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초읽기도 지금 <laughs> 진행이 되죠. 자, 여기 지금 보면은, 어, 실제 바둑하고 좀 가까운데, 자, 모니터가 좀 크면은, 어, 좋을 것 같은데, 지금 여백이 많으니까 조금, 어, 바둑판이 이렇게 정사각형이잖아요. 길쭉하지가 않으니까, 어, 크기가 한계가 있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이제 온라인 바둑을 두다 보면은 그 뭐 이렇게 이제 상대방이 매너가 조금 이렇게 이제 어긋난 행동을 하는 경우도 많고, 그 다음에 이제 하다가 또 중간에 무슨 일이 생겨도 갑자기 이렇게 뭐 그만두지도 못하고 그러잖아요. 어, 그럴 때 이제 요거는 이제 혼자서 그냥 인공지능하고 뜨니까 뭐 그런 점 신경 안 써도 되고, 그래서 어, 혼자서 어떤 그런 어, 바둑 공부하거나 시간 때우기는 정말 좋은 어, 그런 바둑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어, 또 다양한 수들을 체험 이렇게 연습할 수도 있고요. 또 많은 그 인공지능을 통해서 많은 수들을 또 어, 직접 경험도 할 수도 있고, 뭐 여러 가지 그런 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용을 하시다 보면은 이제 다양한 메뉴들을 이제 익히고 나면 아마 점점 더 어, 재밌는 어, 그런 프로그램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오늘 간단하게 소개를 해드렸고요. 어, 여러분들도 배우셔가지고 어, 무료한 시간을 즐겁게 어, 보내시면 좋겠습니다. 새로운 내용이 있으면 가지고 소개해 드릴게요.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